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기아 더 뉴 카니발 삼 점 삼 가솔린 구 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입니다. 차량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차량 이백육십팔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들어가 있고요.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 쪽 보시면 roof rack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 유리 볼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네요. 다음으로 본넷입니다. 쭉 보시면 네, 본넷 쪽도 관리 상태 역시나 좋고요. 범퍼 쪽 전방 센서 있고 body kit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도 살펴볼게요. 먼저 휠 컨디션 보시면 네, 컨디션 괜찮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습니다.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사 점 육팔 밀리미터로 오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네, 보시면 휠 쪽 생활기스 살짝씩 있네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어서 사이드 미러입니다. 컨디션 양호하고요. 옆면 살펴볼게요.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도어 쪽 먼저 쭉 한번 보시면 네, 오토 슬라이드 작동 잘 되고요. 도어 쪽 컨디션도 보시는 것처럼 좋아 보이네요. 피피에프 시공도 되어 있고요. 뒤쪽 살펴볼게요. 보시면 뒤쪽 휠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육 점 칠구 밀리미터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뒷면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반대쪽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면 네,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 트렁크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되고요. 네, 이 차량 칠 인승으로 개조했는데요. 현재 말씀드린 삼 열 시트 완전히 눕혔더니 이렇게 공간 나오고 있고요. 베개로 사용하기도 좋고 침대형으로 너무 좋네요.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말씀드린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따뜻하게 이용 가능하겠네요. 그리고 보시면 사 열 공간을 지금 칠 인승으로 개조해 주시면서 트렁크 적재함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어서 보조석 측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 도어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 오토 슬라이드 작동 잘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내부 문콕 보이지 않고 있고요. 동일하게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사이드미러 안쪽에 보시면 후측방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이어서 보조석 앞쪽 휠 살펴볼게요. 휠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먼저 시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쭉 보시면은 가죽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운전석은 도어 쪽에 메모리 시트 있고요. 크릴 사운드 들어가 있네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삼만 이천팔백삼십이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어댑티브 크루즈 있고 블루투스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버튼 들어가 있고요. 안전한 주행 가능하겠습니다. 이어서 앞쪽 볼게요. 유보 있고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하이패스 있습니다. 뒤쪽에 블랙박스 있고 센터 fascia 볼게요. 내비게이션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네요. 버튼 시동이고요. 내려오면서 볼게요. 듀얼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더 아래쪽으로 유에스비 aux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하네요. 더 내려와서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그리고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쪽 보시면은 walk-in 시트 있고요. 작동 잘 되네요. 그리고 이 차량 보조석 앞쪽도 한번 봐주시면 풋등 있고 잘 들어오고 있고요. 코일 매트도 깔려 있습니다. 이 열 보러 갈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이 열 공간 넓고요. 이 열도 앞쪽에 풋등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에 코일 매트 있고요. 가운데 쪽에 이 열 열선 통풍 시트 있고 유에스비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백이십 볼트 전자제품도 사용 가능합니다. 시트도 살펴보시면 역시나 가죽 손상 없고요. 깨끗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시트 움직이면서 보니까 레일도 개조해 주셔서 가로로 움직일 수 있고요. 삼 열 시트 지금 세워둔 상태고 공간 역시나 넓고 좋습니다. 보시면 뒷열에도 이렇게 커튼 있고요. 이 열에도 보시면 커튼 있어서 자외선 차단 겸 사생활 보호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 열에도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조절도 가능하겠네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있고요. 쭉 볼게요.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도 일정하고 좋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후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쭉 보시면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반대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살펴볼게요. 먼저 쭉 보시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도 같이 봐주시면 좋고요. 현재 보시는 쪽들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기아 더 뉴 카니발 삼 점 삼 가솔린 구인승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일 인 소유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